수중 포기기는 하폐수 처리 시설의 반응조, 하천 및 양식장 등의 용존 산소를 공급하는 장치로서 송풍기에서 공급되는 공기를 수중에서 미세한 기포로 분산시켜 용존 산소를 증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본 제품은 모터, 임펠러, 하수 유입구를 포함하는 유체 기동부와 가이드 날개, 공기 공급관, 타공관 또는 타공판의 폭기실 및 수류 배출구 등으로 구성되며 그 작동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공기 공급관으로 외부 공기를 수중으로 공급함과 동시에 임펠러를 회전시킵니다. 임펠러의 회전으로 하수가 유입구를 통해 하향으로 유도되어 흐릅니다. 이와 동시에 폭기실의 내부로 공급된 공기가 충돌 에너지에 의해 가이드 날개를 회전시켜 충돌과 회전으로 1차 폭기가 이루어집니다. 1차 폭기된 공기는 측방으로 유도되므로 폭기실과 타공관 또는 타공판에 강하게 충돌하면서 2차 폭기가 이루어집니다. 2차 폭기된 공기는 수류 배출구로 토출되고 유입구를 통해 하향으로 유도되어 수류 배출구로 흐르는 하수 내에 산소를 효율적으로 공급하게 됩니다. 이처럼 기산수기의 수중 포기기는 공기와 물 흐름이 360도 고르게 분포, 확산되어 막힘없이 물과 공기의 흐름이 이루어집니다. 포기기의 재질은 스테인레스를 사용하여 주철 재질의 기존의 포기기에 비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폭기의 목적은 산소 이동과 혼합 교반이지만 탱크 바닥에서 방사 모양으로 펼쳐지는 수류는 침전이 쉽게 일어나는 탱크 바닥을 가장 심하게 유동화시킬 수 있으며 교반 성능이 우수하여 송풍기를 중단하면 교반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산수기의 수중 포기기는 KAQU 타입을 비롯하여 펌프를 이용한 노즐 타입의 KOT 타입과 방사형 타입의 KSA 타입의 수중 포기기가 있으며, 일반적인 상기관 제품들은 낮은 효율과 막힘 현상으로 고농도와 부유물이 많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것과 달리 기산수기의 수중 포기기는 음식물 처리장, 분뇨 처리장, 하수 처리장, 폐수 처리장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산수기는 KS, IOS 인증 수중기기 전문업체로서 최상의 제품과 품질 관리, 완벽한 서비스로 고객의 만족을 높이고 고객과 함께 성장하며 친환경 사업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